예, 예.
너 이래가지고 네가 하늘나라의 소원을 우리가 너하고 나하고 이루는 거다. 예수님 이래 세례받고 나오셨잖아.
음, 예.
근데 그 이튿날 요한복음 보면 그 이튿날 이렇게 돼 있어. 그 이튿날 예수님이 나오시는 걸 보고 세례 요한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.
아멘.
그렇게 돼 있어.
주여,
그 세상 죄를 다 거다가 저기 안수한 거예요. 안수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예수님이 우리 세상 죄를 다 지고 이 출애굽하기 전에 10가지 재앙 속에 예수님이 그 어린 양의 피가 묻은 데는 넘어가듯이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어린 양이 하나님의 어린 양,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. 그 세상 죄를 다 덮어주셔서 그가 십자가에서 다 이뤘다. 그래서 요한복음 19장 보면 내가 다 이루었다.
주여.
그리고 숨을 거두신 거예요.
아멘.
엄청난 얘기지, 이 얘기가.
아멘, 아멘. 주여,
이런 게 어디, 이런 걸 우리가 알라고 했을 때 이게 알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어도 되고 죄인처럼 의롭다. 매일 죄 짓지. 우리가 죄 짓는데 보라고. 예수님이 뭐라 그러셔서 저기 저 성만찬 하시고 나서 띠를 들으시고 수건을 들으시고 저 제자들의 발을 씻겼어. 그랬더니 저기 베드로가 아니 난 안 씻습니다. 아유 어떻게 예수님이 내 발을 씻습니까? 이랬더니 그럼 너 나하고 관계 없다. 그랬더니 아이 그러면 나를 온몸을 다 씻겨주세요. 베드로가 그랬어. 그랬더니 주님이 온몸을 목욕한 사람은 발만 씻으면 된다.
주여,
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를 씻은 사람은 매일매일 죄 짓는 거 회개하면 된다는 거예요.
주여.
뭔 얘기인지 이해가 가지. 할렐루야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어? 오늘 한 얘기는 거진 다.